5, 4, 3, 2, 1.
아나, 이 전투를
첫 플래시 포인트 시작.
거점을 공격해요.
자, 기합 넣고 가보자고. 저쪽일세. 저기 저기다.
조심해요. 심하다.
플래시 포인트 잠금 해제.
적 발견. 여기 한 놈 있어요.
플래시 포인트
거점을 점령하는 중이다.
아직 할 일이 남았어요. 大丈夫.
적 현재
적 발견.
용의 징표를 나.
조심해요. 저와 할게요. 적을 발견했어요.
적을 포착했다. 개시.
깨끗해졌죠? 여기 한 놈 있어요.
다시 돌아온다.
적을 발견했어요. 여기 조심해요.
적 출현.
시작. 확보 완료.
거점을 공격해요.
다음 플래시 포인트 공격.
여기 한 놈 있어요. 여기 뭉쳐요. 제게 합류하세요. 조심해요. 심하다.
플래시 포인트 잠금 해제까지 10초.
균형을 회복하는 중이에요.
플래시 포인트 잠금 해제.
저 왔어요. 영이 모두의 길을 밝혀줘. 적 발견. 아, 뼛속까지 따뜻한 느낌이야. 大丈夫?
야! 망할. 이제 가서 해치워버려요. 조심해요. 심하다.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제가 불타고 있어요. 코코요?
동전 확보 완료.
적을 발견했어요.
다음 플래시포인트 사원.
야,
구역을 공수하겠다.
거점을 공격해요.
플래시포인트 잠금 해제까지 10초.
적이 여기 있다.
私がついてる。
플래시포인트 잠금 해제.
조심해요. 심하다.
자, 가보자고. 적을 발견했다. 집결한 제어패
적 발견. 여기 한 놈 있어요. 영. 쓰러지게 두진 않을 겁니다.
전원 거점을
거점을 지켜요. 야! 일어나세요. 조심해요. 수적으로 열세예요.
여기는 애쉬.
느낌 좋죠? Apagando las luces. 제가 함께할게요. 이게 여우의 힘이에요. 적 발견. 제가 불타고 있어요. 거점을 공격해요. 여기 한 놈 있어요.
플래시포인트 잠금 해제까지 10초.
고모레기 노고토쿠. 제 방어 소리를 들으세요.
플래시포인트 잠금
وريهم قوتك.
안녕, 아저씨. 부드러운 불처럼. 예. 적 발견. 적을 발견했어요. 정화했어요. 여기 한 놈 있어요. 영이 모두의 길을 밝혀줘. 조심해요. 적 발견. 여기 조심해요. 적을 발견했어요. 적 발견.